호돌이의 웃참툰. 첫 번째, 어느 날 충치가 생겨서 치과에 갔는데 무서워서 엄청 긴장하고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나한테 깍깍깍깍 해보세요 이러길래 처음에 뭐지? 싶다가 다시 생각해보니 내가 너무 긴장한 걸 보셨던 걸까 풀어주려고 장난친 것 같으셔서 흐뭇해하며 의사쌤도 참 귀여우시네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받아줘야지 하고 크게 깍깍깍깍 이랬는데 알고 보니 꽉 깨물라는 뜻이었어. 무슨 까마귀도 아니고. 두 번째, 친구랑 엄청 큰 닭발집을 갔는데 한참 먹다가 옆에 분필로 낙서할 수 있는 까만 칠판이 있길래 친구가 위에 낙서해도 됩니다 라고 적혀있는 걸 보고 자기가 쩌는 낙서 보여준다고 기다려보라고 하길래 다 그린 걸 봤는데 우리 엄마 발 맛있어요? 라고 말하는 병아리를 그려놨어. 기괴해서 밥맛 뚝 떨어졌다. 세 번째, 어느 날 공중화장실에서 큰 걸 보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 두 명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어. 근데 한 명이 작은 이를 보는데 오래 참았는지 소리가 스푸악 스푸악 이러면서 엄청 컸었는데 같이 들어온 친구분이 그걸 듣고
야, 너 매미 나왔냐? 매미 소리가 나네.
거기서 나도 터지고 친구분도 터졌는데 친구분은 거기서 터진 것 때문에 강약 조절돼서 쏴 쏴 쏴 이러니까 또 그분이
야, 매미 빡쳤다. 개무서움.
이러셨어. 네 번째, 나한테 헬스를 좋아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어느 날 얘랑 거리를 걷다가 비둘기를 마주쳤어. 근데 비둘기가 가까이 가도 안 날아가고 그냥 슥 피하길래 내가 요새 비둘기들 겁이 없네, 도망을 안 쳐 라고 하니까 헬스 친구가 곰곰이 생각하더니 아니야 이러길래 왜? 라고 하니까 날개짓이 유산소라서 큰 손실 올까봐 안 나는 거래. 뭐든지 지 기준으로 생각하네. 호돌이의 웃참툰. 푹. 첫 번째, 어느 날 아빠랑 엄마랑 대화하는 걸 지나가다 들었는데 내용이
내가 먼저 죽으면 바다에 뿌려줘.
죽어서도 나 힘들게 하려고 바다까지 가는 게 얼마나 먼데.
그럼 그냥 변기에라도 내려줘. 바다까지 내가 알아서 갈게.
아버지. 두 번째, 내가 초딩 때 피아노 학원에 가고 있었는데 가다가 심심해서 네 발로 계단을 올라갔는데 짱남 오빠랑 마주쳤어. 아. 세 번째, 어느 날 검사 받으려고 치과에 갔는데 방심하고 있다가 의사 선생님이 내 혀 밑부분을 건드리셨는데 침이 쭉 하고 나가면서 의사 선생님을 맞췄어. 물총새인 줄 알았다.
네 번째, 어느 날 친구랑 식당을 가는데 다 먹고 알바분에게 분할 계산 해달라고 말해야 하는데 혀가 꼬여서 불땡 계산 해달라고 했어. 그 와중에 엄청 당황해서 고쳐서 다시 말한다는 게 혀가 이미 굳어서
땡랄 아니 불 땡 계산 아니 해주세요.
라고 했어. 불땡으로 가족 오락관 찍는 줄 알았다. 다섯 번째, 어느 날 내가 영화에 대해서 빠삭한 친구한테 가서 초반에 되게 밝다가 중반부터 엄청 어두워지는 영화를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친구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나를 딱 보더니 네 인생 이러더라. 내가 그건 초반에도 어두운데 이 새끼야? 라고 하니까 걔가 그게 그나마 밝은 거임 이라고 하더라. 나쁜 놈. 호돌이의 웃참툰. 첫 번째, 어느 날 내가 타투를 받고 있었는데 그 순간 아빠한테 전화가 와서 어 아빠! 하니까
딸 어디야?
이러시길래 내가 타투 허락을 안 받은 상태여서 나 밖이야.
밖에서 뭐해?
어 나 커피 마셔. 이렇게 핑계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타투해주던 사람이 당황한 건지 갑자기
마끼아또 한 잔 나왔습니다.
이러더라. 그냥 가만히 있어. 두 번째, 내 친구 두 명이 있었는데 서로 얘기하던 중에 한 남자애가 갑자기 내가 이상한 건가? 나는 여자가 웃는 모습이 뭔가 이뻐 보이더라. 이런 말을 했는데 그걸 듣고 다른 친구가 그래서 어머님 속썩이니? 이랬어. 둘이 5초 동안 정적이었대. 세 번째, 우리 지역에 한참 코로나가 유행 중이었는데 어떤 가게 앞에 손소독을 하고 들어갈 수 있게 해놓았길래 조심성이 철저해서 좋네 생각하면서 보니까 소독제 옆에 문구가 있었어. 근데 개인 위생에 각별히 신경 써주세요 라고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개인 인생에 각별히 신경 써주세요 라고 하더라. 뭔가 기분 나쁜데? 네 번째, 나는 대학생이고 국어국문학과인데 과에서 친한 애들끼리 만든 단톡이 있었는데 어떤 애가 여친이랑 헤어졌는지 나 헤어졌음 라고 했는데 그걸 보고 몇 초 뒤에 어떤 애가
세종대왕이랑
라고 했어. 이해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빵 터졌다. 다섯 번째, 내 친구가 어떤 여자랑 썸을 타고 있었는데 걔가 여자애가 나한테 톡으로 내 인생의 태양이 되어줘 라고 했당 키키 이러면서 자기 이제 여친 생긴다고 막 설레하고 있었는데 다른 친구가 와서 듣고
그거 자기한테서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달라는 건데?
라고 했어. 그럴싸한데? 호돌이의 웃, 웃, 우.
첫 번째, 내 친구 중 한 명이 다른 친구한테 라면에 뭐 넣어 먹냐 해서 친구가 난 다진 파랑 버섯! 라고 했는데 내 친구가 갑자기 정색하더니
무슨 파랑버섯이야 새끼야? 메이플월드에 살고 있냐?
라고 하더라. 걔가 듣고 얘는 뭐지? 라고 생각했대. 두 번째, 어느 날 내가 독서실에서 공부 중이었는데 내가 쓰고 있던 모자에 SOX라고 적혀 있어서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문득 궁금해져서 인터넷 번역기에다가 SOX를 치고 번역 버튼을 누르려 했는데 근데 실수로 발음 듣기 버튼을 눌러서 socks 라고 크게 나오고 뭔가 나를 이상한 시선으로 봐서 뛰쳐나왔다. 세 번째, 지하철에 서서 가고 있었는데 옆에 어떤 아저씨가
어이 청년, 이거 기름으로 가는 건가?
이러시길래 내가 코웃음 치면서 전기로 가는데요? 하면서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송으로 다음 내리실 역은 기름역입니다 라고 하더라. 그때 아저씨의 눈빛을 잊을 수 없다. 네 번째, 어느 날 엄마가 우리 집 강아지인 핑키를 산책시키고 있다고 카톡을 보냈길래 오, 웬일이래? 하고 카톡을 보내자마자 엄마가 핑키가 미끄럼틀 타고 있는 사진을 보내줬어. 핑키야? 다섯 번째, 내가 친구랑 부산에 내려가서 야구장에서 시합을 직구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나한테 장난을 쳐서 내가 지땡이라고 했는데 그 순간 갑자기 관중 아저씨 오빠들이 묵묵히 시합을 보고 있다가 선수가 실책했는지 갑자기 라고 동시에 외쳐서 내가 한 말과 문장이 만들어졌어. 내 친구는 지땡 말하는 문장을 스테레오로 맞았다. 호돌이의 웃참툰. 잉. 첫 번째, 내 친구가 결혼하고 나서 친구랑 처음으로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고 보니까 배가 볼록하길래 와, 신기하다. 내 친구가 벌써 엄마가 된다니 라고 생각하며 기분이 뭔가 묘해졌어. 그래서 친구한테 배를 가리키면서 어머 어머, 혹시 딸이야 아들이야? 라고 물어봤는데 친구가
아니 이거 치킨이야?
라고 하더라. 아. 두 번째, 어느 날 내가 간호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군인으로 보이는 20대 남자가 등 쪽을 검사하기로 했었어. 그래서 안내한 다음에 침대 위에 엎드려 달라고 했는데 침대 위에서 엎드려 뻗쳐 하시더라. 그래서 그 자세 말고 편하게 배대고 엎드리세요 라고 하니까 이게 더 편하군요 라고 하시더라.
세 번째, 인터넷에 나름 비싼 브랜드 신발 신품을 4,000원에 팔길래 해외 사이트지만 이거다! 하고 바로 질러버리고 일주일 후에 배송받았는데 신발이 내 손가락에 딱 맞더라. 사이즈 미스 제대로 했네. 네 번째, 슈퍼마켓에서 심부름 중으로 보이던 어떤 초등학생이 갑자기 나한테 오더니 아저씨! 라고 하길래 내가 나 아직 20살인데? 라고 하니까 그 아이가 잠시 고민하더니
학생 세제는 어디에 있나요?
이러더라. 2회차 인생인 줄 알았네. 다섯 번째, 어느 날 기술 가정 시간에 가정에 대해서 배우는데 가정쌤이 부부는 서로 일심동체고 서로 사랑해야만 가정을 이룬단다 라고 했었어. 근데 그걸 들은 내 친구가 쌤 남편이랑 쌤도 그래요? 라고 하니까 쌤이 그 새끼 얘긴 꺼내지도 마 이러시더라. 화목하시네.